여러분 잘 들어오셨습니다. 왜냐고요? 제가 지금부터 올해 이차전지 다음으로 가장 크게 터질 대박 종목 소개시켜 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 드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외인과 기관들이 저점에서 우리 몰래 두 달간 쓸어 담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영상 보고 매수하면 주가 지금부터 몇 퍼센트? 삼천 퍼센트 이상 상승 예정인 종목 제가 지금부터 소개를 시켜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나가지 마시고요. 끝까지 보면서 돈이 되는 정보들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그동안 추천드렸던 종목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이월 일일날 여러분들에게 대박 추천주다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에코프로비엠 종목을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종목은 월 초부터 시작을 해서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와주면서 결국에 몇 퍼센트? 백팔십 퍼센트의 대상승이 나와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또 추천드렸던 바로 무슨 종목? 포스코 엠텍 종목을 이월 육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죠. 포스코 엠텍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됐을까요? 중순부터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와주면서 지금 현재 이백십 퍼센트에 가까운 미친 듯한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자, 지금부터 최소 열 배 이상 먹을 대박 종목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한 이슈, 강한 종목을 발굴하는 이로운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유월 십육일 금요일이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또 소개해드릴 힘있는 종목은 바로 이 피코그램에 대해서 제가 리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코드 번호가 삼칠육일팔영이고요. 자, 피코그램이 지금 어제에 이어서 어제도 굉장히 어, 거래량이 크게 들어왔죠. 어, 크게 들어오고 오늘도 지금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지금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데, 자, 최근에 어떠한 기슈, 어, 이슈가 있어서 지금 피코그램이 좀 부각을 받고 있는지 일단 한번 알아보는 시간과 그리고 이 그 기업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보는 시간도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함께 좀 우리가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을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일단은 최근에 어떤 그 기사가 있었냐면은 우리가 아시다시피 지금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가 어 지금 이제 그 이런 이제 이슈가 계속해서 부각이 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 시운전 소식에 이 피코그램이 어 지금 부각을 받고 있었는데, 자, 크게 지금 아직까지는 지금 이제 이슈화가 되지 않았어요, 이 피코그램이. 그래서 충분히 앞으로 이 충분히 이러한 재료로 인해서 함, 어 충분히 추가적으로 부각을 받을 수 있겠구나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피코그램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어떤, 어떤 기업이에요? 그 정수기 필터, 이 필터 관련된, 어, 그 제품을, 어, 생산하고 판매를 하는 그런 이제 회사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도 보시다시피 일본 후쿠시마 제일 왈-, 어, 원자력 발전소 운영사인 도쿄전력이 십일일부터 원전 오염수를 바다로 방류하는 설비에 시운전을 시작한다는 소식에 세슘 정화 필터를 개발하는 이 피코그램 주가가 강세를 보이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자, 이로 인해서 이 필터 관련 업체인 피코그램이 좀 주가가 방향을, 어, 좀 부각을 받고 있는데 지금도 계속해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피코그램이 어떤 회사인지 우리가 잠-, 간단하게 좀 알아보고 재무까지 함께, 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피코그램은 필터 조립체, 정수기, 세척용 제품을 제조해서 시장에 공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 주요 제품 및 서비스를 보면요, 여기서 또 가장 크게 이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필터 부, 어, 부, 어, 부분이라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 이십, 작년, 어, 이십이 년도도 굉장히 이 비중이 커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매출 및 수주상을 보면요. 이제 제품 품목의 국내 수출과 그리고 해외 수출 그 매출 실적이 가장 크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 피코그램의 오늘 기준으로 시가총액을 좀 보면은 천구백오십억 원, 유동주식수 비율은 사십 점 영구 퍼센트이고요. 그 다음에 최대 주주 보면은 최성림 외 육 인이 가장 큰 또 지분율을 확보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출액이 이백구십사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삼십삼억 원, 당기순이익은 삼십이억 원으로서 당기순이익은 증가를 했고 영업이익은 크게 뭐 변동사항 없는데 매출액도 좀 증가를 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재무상태표를 보면요. 자산과 자본 모두, 어, 좀 크게 증가를 했죠. 예, 그리고 이제, 어, 부채 비율은 굉장히 좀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유동 비율은 십구 년도에 비해서 좀 증가를 했다. 이 정도 우리가 확인할, 확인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 피코그램의 그 지금 주가를 한번 보면은 우리가 좀 큰 흐름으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일 차적으로 이 박스권을 뚫었다라는 거는 힘이 있다 없다 여러분들? 힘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를, 여기 위에서는 매도였는데 여기는 매수 영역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매수가 이기고 있는 실점이다. 음, 매고, 매수 이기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일 차적으로 목표가를 여러분들이 이 그 주봉상으로 보았을 때 만 이천육백 원까지도 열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만 이천육백 원. 예. 만 이천육백 원까지 열려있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목표가는 만 이천육백 원 여러분들이 바라보셔도 괜찮겠다라는 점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자, 단기적으로 보았을 때 여러분들 일봉상으로 보았을 때는 여러분들, 어, 어느 라인대가 가장 중요하냐. 자, 일봉상으로 보았을 때 우리가 단기적으로 어느 구간이 중요하냐. 자, 일 차적으로 만 삼백오십 원입니다. 만 삼백오십 원 위에서 주가가 변동성이 나오더라도 이 구간을 지켜주면 여러분들 뭐다 여러분들 어, 올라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만 삼백오십 원이 중요한 라인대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월봉상에서도 말씀, 어, 보시다시피 만 이천칠백, 만 이천칠백 원까지도 열려있는 게 우리가 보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외에는 이제 매도의 영역이지만 지금 이 라인대는 매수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오일선도 같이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십일선을 뚫고 오일선이 지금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이거, 이거, 이 피코그램은 힘이 있는 종목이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개인들의 지금 매수세가 연속적으로 들어오긴 하지만, 그렇죠? 이제 기관도 이제 유월 팔일, 구월 십일, 십삼일 연속적으로 그 순매수를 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외국인의 순매수만 좀 보여주면은 이건 날아간다는 거고, 어, 아직까지는 좀 변동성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충분히 우리가, 어, 지켜봐도 괜찮은 종목이다라는 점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사실 이 그 여러분 뭐죠? 일본 그 방류, 오염수 방류 관련해 가지고는 지금 끝난 재료가 사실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어, 최근에 이제 그 뭐죠 여러분들 그 소금, 어, 천일염 관련해 가지고, 어, 좀 부각이 되긴 했지만 이 필터 관련해 가지고는 이제 앞으로 충분히 부각이 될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께, 어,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투자에 조금이나마 도-, 도움이 되시고 제 영상으로 인해서 수익이 나셨다면은 저는 이제 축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여러분들께 또 이런 힘 있는 종목, 어, 또 여러분들 소개해 드릴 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느 가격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될지 궁금하실 겁니다. 자, 배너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오픈했습니다. 종목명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 화면에 보이시다시피 이렇게 주요 종목의 추천가, 그리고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전체적으로 나와 있는 이 대응 전략 자료집에 대해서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안에는요, 세부적으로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그리고 삼 차 목표가까지 주요 구간에 대한 핵심 목표가와 이에 대해서 매도 대응으로 수익 구간을 챙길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고요. 전체 내용 보시면은 이렇게 투자 포인트들을 정리해 드리고 있습니다. 투자 포인트를 정리해서 이 안에서 세부적으로 미공개 자료나 그 다음에 추가적인 실적 발표, 그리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세력들의 매집 추이까지 정리해서 이렇게 깔끔 정리를 해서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흔히 여의도 정보지라고 표현을 하죠. 그런 부분들이 이 안에 좀 나와 있습니다. 솔직히 미공개 정보를 이용하는 세력들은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이러한 정보들을 통해서 우리 개미들이 그동안 정보의 격차를 통해서 수익을 놓치거나 타이밍을 놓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죠. 이와 관련해서 이런 대응 전략 자료집 안에 이런 부분들 우리가 알아야 될 정보 내용까지 발빠르게 체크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세부적으로 넣어서 구성을 했습니다. 주요 차트에 주요 매물대 대응하실 수 있는 매물대죠. 눌림목 자리 다 표기해드리고, 여긴 안 나와 있지만 이렇게 매수 시그널 자리와 매도 시그널 자리까지 함께 포함해서 발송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차후에 이 자료를 받으신 이후에 세력들의 목표가와 구간들을 체크하실 때 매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실적주의에 대한 전망과 차후의 모멘텀 자료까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자료 하나만으로도 종합선물 세트라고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 것인지, 그리고 주요 구간이 어떻게 되는지만 체크만 해보셔도 매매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상하단의 번호로 신청을 해주신다면 이 자료 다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제가 이런 정보 대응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직접 검증에 또 검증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당일날 부각이 될 수 있는 섹터와 이슈, 그리고 관련주들 포함해서 제가 종목을 딱 두 개만 선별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길 수 있는 싸움을 해야 되는 거고, 저 이론 전문가가 충분히 그렇게 이길 수 있는 싸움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당일날 그리고 앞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 원하시는 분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공칠칠 사팔사이에 숫자 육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당일날 저희 선별 종목 받으신 분들 모두 수익 나셨으면 좋겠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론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